야, 얘들아. 야, 이번 썰은 진짜 레전드야. 홍수가 났는데 그냥 물난리가 아니라 금은방에서 귀금속이 싹 다 쓸려 나갔다고. 자, 사건은 중국 산시성. 지난 유월 말 밤사이 폭우가 쏟아지더니 홍수 경보가 발령. 문제는 뭐냐, 시내에 있는 금은방 하나가 물에 휩쓸리면서 출입문이 와르르 무너진 거야. 그 안에 뭐가 있었냐? 금팔찌, 목걸이, 귀걸이, 다이아 반지, 심지어 옥장신구까지. 총 이십 킬로그램 귀금속이 있었는데 싹 사라졌대. 피해 금액 무려 십구억 원. 금은방 가족들이 진흙더미에서 겨우 일 킬로그램 주웠다는데, 문제는 그걸 보고 금 찾기 대소동이 벌어진 거지. 소문 퍼지니까 주민들이 우르르 몰려와서 금속 탐지기까지 들고 나온 거야. 물론 일부 착한 주민은 금을 돌려줬다는데 그게 다가 아니야. 예씨 아들 말로는 주웠다는 소문은 많은데 돌려준 사람 거의 없다 라고 했대. 이거 그냥 영화가 아니라 실화임. 진짜 이 정도면 금 찾아 삼만리 수준인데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했을까?